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 모터스입니다. 자, 오늘 작업은 포르자 삼백 모델에 저희 매직모터스에서 장착을 하는 투인원 크락션을 장착을 했는데요. 자, 일반적으로 우리가 좀 긴급 상황 때 이게 크락션 누르게 되면 어, 나도 모르게 이게 윙카 스위치를 누르는 경우가 상, 상당히 많더라고요. 이게 좀 뭐 위치, 배열, 버튼 배열 위치 자체가 조금 미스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일부러 지금 이 순정 크락션은 그대로 놔두고 이 패싱 스위치에다가, 야, 이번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싱 스위치에다가 크락션을 연동을 시켰습니다. 자, 보시면 패싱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 상향등하고 크락션이 어, 같이 작동이 되게 연동을 시켰고요. 자, 그러면 나는 그 상시 지금 뭐야 그 상향등을 키면 크락션이 같이 나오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, 아, 맞습니다. 이게 패싱하고 상향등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향등을 켜게 되면, 어, 이렇게 크락션이 계속 울리게 돼 있는데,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밑에 핸들 밑에 스위치를 연결을 해서, 어, 스위치를 작동을 시키면 그냥 순정처럼, 아, 모든 게 순정처럼 작동이 되고, 아, 나는, 어, 패싱 기능에다가, 어, 크락션을 올리고 싶다. 그럴 때는 다시 스위치를 온 해주시고 이렇게 작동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평소에, 평소에 뭐 우리 뭐 검사 이럴 때는 그냥 스위치 끄고 들어가세요. 그러면은, 어, 어, 평소대로 이렇게 다 순정처럼 작동이 가능한 거고요. 아, 단지 우리가 그 자동차 같은 경우도, 어, 좀 긴급 상황에는 이 패싱하고 크락션 같이 누르지 않습니까? 그, 그 기능을 연동을 시킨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스위치 작동해 주시고, 자, 패싱 누르면 크락션하고 같이, 어, 작동이 되게 한 작업이니까요. 어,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팔구사육 오칠일로 연락 주시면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 같이 순정처럼 아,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. 아, 그리고 긴급 상황에서 미스 없이 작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. 아, 내가 긴급한데 꼭 이걸 누르게 되더라고요. 위치 자체가, 아니, 크락션을 눌러야 되는데 이 깜빡이를 누르게 되는, 어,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일부러 패싱에다 놨으니까 좀 더 구분하기 편한, 어, 작동이 되지 않을까. 자, 평소, 평소에는 순정처럼 모든 기능 다 사용할 수 있고요. 스위치만 한번 <clears throat> 제껴주시면 이 패싱 기능에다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, 요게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